안녕하세요, AllBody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일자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 일자목을 어떻게 해소하고 개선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이 방법은 제가 병원에서 직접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방법이고요. 환자분들께서 이 방법을 통해 목이 많이 부드러워지고 편해졌다고 많이 피드백을 받았어요. 그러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지난 시간에 제가 거북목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어요. 거북목 같은 경우에는 목 아래쪽이 앞으로 이렇게 굴곡이 되어 있고 목 위에 쪽이 이렇게 신전, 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목이 앞으로 굴곡되면서 고개를 드는 자세, 이런 자세가 된다고 했었죠. 이 자세가 이제 거북목이라면 일자목 같은 경우에는 목이 빳빳하게 세워집니다. 우리가 바른 자세를 취하려고 허리를 빳빳하게 하고 고개를 빳빳하게 당기고 턱을 이렇게 집어넣으라고 하죠. 이 자세를 바른 자세로 착각을 하고 반복하다 보면은 이렇게 세워져 버린 거예요. 목에서 커브가 이렇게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턱을 너무 강하게 당기다 보니까 이렇게 세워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목 위쪽 부분도 막 땡땡해지면서 머리도 지끈지끈한 느낌도 생기고 하거든요. 이런 자세를 자꾸 하면은 안 좋아요. 최근 이 현대사회에서는 이 일자목을 또 많이 만드는 자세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있을 거예요. 모두가 사용하고 있는 물건, 핸드폰. 치료하면서 대기하고 있는 환자분들을 보거나 아니면 대중교통에서 뭐 지하철이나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모두가 이렇게 숙이고 있다 보니까 이 목 커브가 이렇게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 커브를 계속 만들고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목 뒤에서 잡아주는 근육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돼버립니다. 숙이고 있을 때 이 머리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뒤쪽 근육들이 이렇게 막 줄다리기 하듯이 계속 당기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핸드폰을 막 일 분, 이 분 이렇게 봅니까? 엄청 많이 보잖아요. 수십 분, 하루에 얼마나 보겠어요. 그러다 보니 얘네들이 피로가 어마어마하게 쌓이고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게 쌓이다 보니까 에라 모르겠다, 나 일 안 해 하면서 그냥 붙잡고 있는 이 자세 그대로 경직되고 굳어버립니다. 일을 안 하기 시작해버려요. 그냥 얘네들이 긴장된 상태로 목을 그냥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딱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목을 다시 움직이려고 할 때 움직임이 올바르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음? 이렇게 커브가 어느 정도 유지해줘야 충격도 완충이 잘 되고 그리고 부드럽게 움직여지는데, 얘네들이 긴장되면서 일자로 딱 서버리게 되면은 이 커브가 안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외부의 충격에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손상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움직임에 대한 부분들도 얘네들이 안 움직이기 때문에 다른 분절에서 움직임이 계속 만들어져서 과하게 써버리게 되는 거죠. 특히 일자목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뒤로 젖혀보세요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개를 뒤로 젖혀요. 어떻게 젖히냐면 고개를 뒤로 젖혀보세요 하면 이렇게 젖힙니다. 다시 볼게요. 젖혀보세요. 여기 목 아래쪽 있죠? 목 아래쪽을 이렇게 뒤로 당기면서 젖혀버려요. 그러면서 목 아래쪽에 있는 뼈와 그리고 등 쪽 위에 있는 뼈가 계속 이렇게 찡겨버리는 자세가 만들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을 쓰고 나면은 목 아래쪽 여기가 항상 아프대요. 이게 고개를 잘못 써서 그렇습니다. 고개를 뒤로 젖힐 때 중간 분절, 상위 분절, 하위 분절이 골고루 이렇게 커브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얘네가 커브가 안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엄청 압박이 심해지겠죠? 그게 여기인 겁니다. 알죠? 이것 때문에 이제 목이 계속 안 좋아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은 어깨도 안 좋아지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더 안 좋아지게 되면 고개 젖히는 게 안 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는 고개를 젖혀보세요 하면 고개가 안 젖히기 때문에 허리를 꺾어버립니다. 고개 젖히세요 하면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도 계속 압박이 심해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 축에 대해서 많이 벗어나는 움직임이 만들어집니다. 축에서 벗어나는 움직임이 계속 만들어지다 보니까 앞으로 전달력이 계속 심해져요. 그래서 관절 쪽에 압박감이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관절을 싸고 있는 이제 연골이나 그런 부분들의 마찰이 계속 생기면서 닳아요. 그게 닳다가 연골이 닳아서 나중에는 뼈끼리 마찰이 일어나는 순간 으! 하고 아픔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때는 이미 많이 손상이 되고 난 상태이기 때문에 치료를 꼭 받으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이 목 움직임도 안 좋아지고 목도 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먼저 해야 되냐면 이 긴장되어 있는 요소들을 먼저 풀어줘야 돼요. 일자목이신 분들은 이 긴장되어 있는 목 근육만 조금 적절하게 이완시켜주고 적절하게 긴장할 수 있는 상태만 만들어줘도 엄청 목이 부드러워집니다. 음.
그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유튜브나 다른 영상을 보게 되면 뭐 수건을 이용하고 또는 뭐 쿠션을 이용하고 목에 힘을 빼고 목의 움직임을 만드는 자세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이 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양손을 목 뒤에 이렇게 겹쳐 보세요. 이렇게 교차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손 요 너비가 목을 이렇게 다 감쌀 수 있는 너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이런 자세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검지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을 떼주세요. 검지 손가락, 새끼 손가락. 그러면 목 중앙 부위가 딱 닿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고개를 뒤로 젖혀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힘으로 막 이렇게 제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손가락 있죠? 이 손가락을 축으로 그대로 기대주는 거예요. 이렇게 힘을 빼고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힘이 빠지면서 위의 목과 아래 목이 이 손가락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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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먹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목 앞쪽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되면서 커브를 형성할 수 있는 자세가 만들어져요. 근데 하시다가 일자목이 심하신 분들, 그리고 관절이나 근육이 많이 긴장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면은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찝히는 느낌이. 그럴 때는 이 손 있죠? 이 손을 이 대각선 방향, 이 대각선 방향으로, 이 팔꿈치 방향으로 가볍게 당겨주세요. 당기고 그대로 받쳐주는 겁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통증이 줄어들고 고개를 뒤로 젖히는 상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거는 이제 목뼈가 관절 만나는 부분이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대각선 방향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각선 방향으로, 이 대각선 방향으로, 이 팔꿈치 방향으로 손을 가볍게 밀어주며, 밀어주고 고개를 뒤로 젖히고, 그 다음 호흡을 반복. 들이마시고 내쉬고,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리고 돌아올 때도 중요합니다. 돌아올 때는 고개를 이렇게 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젖힌 상태에서 턱을 가볍게 집어넣어주면서 목으로 이 손가락을 가볍게 밀어주는 겁니다. 약간 목 뒤쪽 근육을 살짝 지압해준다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턱을 당기고 목 뒤를 살짝 밀어주면서 돌아오시고, 다시 밀어주고 젖혀주고 기댔다가 힘 빼고 돌아올 때는 턱을 가볍게 당기고 목으로 손가락을 밀면서 목 뒤 근육을 살짝 지압하면서 돌아오시고, 이렇게 조금 반복하시면 목 주변 근육이 엄청 부드러워지고 시원해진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엄청 잘하신 겁니다. 절대 통증을 억지로 참아가면서 동작을 하시면 안 돼요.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서 점진적으로 범위를 넓혀가야 돼요. 처음에는 짧게 했다가 익숙해지면은 좀 더 크게, 크게, 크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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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를 넓혀가면 되거든요. 시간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안전하게 가져가는 게 엄청 중요해요. 우리가 고개를 움직일 때 아까 전에 요 아랫부분을 이렇게 제낀다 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목을 움직일 수 있는 축에서 벗어난 움직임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받쳐가지고 이 축으로 다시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다가 어느 정도 쉬워지고 적응이 잘 된다, 목이 어느 정도 뒤로 젖히는 게 부드러워졌다 하면은 양쪽 귀 있죠? 이 프랑켄슈타인처럼. 그래서 이 귓구멍을 기준으로, 이 기준으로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다시 턱 당기면서 돌아오고, 다시 턱을 올리면서 젖혀주고, 다시 돌아오고. 이 축을 완전히 이렇게 맞추는 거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축을 기준으로 너무 이렇게 벗어나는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고 이 축을 기준으로 뒤로 젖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이 축을 너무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고개를 젖히고 다시 당기고 하는 연습을 계속 해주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목이 엄청 부드러워집니다. 오늘 이렇게 일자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목의 움직임을 어떻게 다시 만드는지 간단하게도 알려드렸어요. 이 방법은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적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많은 좋은 피드백을 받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 목에 대한 부분들을 움직임을 다시 만들고 긴장되어 있는 부분들을 적절하게 이완시키는 연습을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음? 그럼 항상 건강하세요.